예배 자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평화가 이 시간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지난주 말씀을 잠시 돌아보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들었는데요. 성령의 열매는 인격과 성품이고 또 아홉 가지의 열매는 개별적으로 누군가에게는 온유의 열매가 맺히고 또 누군가에게는 화평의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라 아홉 가지의 열매가 한 인격 안에서 통합적으로 맺혀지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저희가 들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성령의 열매라는 건 한 인격 안에서 조화롭게 맺혀져 간다는 거죠. 어, 제가 청년 시절 제 모교회 목사님이 배우자를 택할 때 무엇을 봐야 되는지 조언을 해주셨는데 어, 신앙이 좋은 사람보다는 그 인격이 좋은 사람을 만나라고 저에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때는 생각하기를 뭐 신앙이 좋으면 인격이 좋은 거 아닌가? 왜 분리가 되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분리가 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은 이미 그런 것들을 다 보셨는지 신앙이 좋은 사람보다는 인격이 좋은 사람을 만나도록 해. 그래서 저는 지금 인격이 좋은 사람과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신앙도 좋아요. 신앙도 좋아요. 네. 같은 신학대학으로 나왔기 때문에 신앙 좋습니다. 아무튼 그런 거죠. 신앙이 좋다는 것과 인격이 좋다는 것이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없음에도 간혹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는 하지만 인격과 성품은 전혀 그렇지 못한 그런 경우들이 참 많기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앙과 인격이 분리되는 듯이 여겨지는 이유가 뭐냐면 신앙생활에 대한 편협한 이해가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예컨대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이하에서 조금 무서운 말씀을 하셨죠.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하시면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어디에 들어가지 못한다고요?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주여 주여 하는 이들의 일면을 보면 신앙이 참 좋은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니까 어때요? 얼마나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억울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이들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세요. 아주 충격적인 말씀이죠. 신앙과 인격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들은 신앙생활을 인격과 성품의 측면에서 통합하지 못한 것입니다. 좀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배도 뭐 빠지지 않고 누구보다 봉사도 열심히 하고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보면 은사도 뛰어나지만 가까운 이들에게 말로써 쉽게 상처를 주거나 직장 생활할 때는 교회 생활과는 달리 아주 가혹하고 매정하게 동료들이나 부하 직원을 대한다든지 가정에서는 교회에서 볼 수 없는 모습이 너무나 자주 보인다든지 그렇게 되면 우리의 인격이 신앙과 같이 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 대한 편협한 이해가 뭐냐면 신앙생활은 교회 생활이 아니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교회 생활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전체의 삶이라는 거예요. 저 문 밖을 나가서도 신앙생활이고 이 안에서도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이란 주님의 사랑에 우리가 응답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겁니다. 그럴 때만 이 신앙이라는 건 인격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렇다면 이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한 관점으로 우리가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단지 귀신을 내어 쫓는 것도 아니고 많은 권능을 행하는 것도 아니고 구름을 떠다니듯이 현실과 무관하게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형제에게서 범죄한 사실이 드러났을 때 공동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예시로 들면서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이 무엇인지 전하고 있습니다. 이 범죄라고 하니까 조금 무겁게 다가오죠. 범죄 헬라 원어를 보니까 파랍토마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곁에 떨어짐, 진리나 정도에서 벗어남, 실수, 잘못, 실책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서 뭔가 실수하거나 진리에서 벗어난 행동을 한 것을 범죄라고 여겨도 좋겠습니다. 오 장 십구 절 이하를 보면 사도 바울은 육체의 일에 대해서 나열을 했었습니다. 어떤 거였죠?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과 원수 맺는 것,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입니다. 어쩌면 범죄라고 할 때 바울은 이 육체의 일을 염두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 절에서 바울은 그런 범죄한 이들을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잡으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너 자신을 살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범죄한 이들뿐만 아니라 나 역시 그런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서 짐을 서로 지라 말씀해요. 무거운 죄의 짐을 범죄한 이들에게만 지우지 말고 우리 역시 나 역시 죄를 지을 수 있는 존재임을 알아서 함께 그 짐을 짊어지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이들을 잘 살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의 첫째는 짐을 서로 지는 거예요. 이유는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전제에 있고 누구나 유혹에 쉽게 빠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에 그렇습니다. 서로의 약함을, 그 죄됨을 함께 짊어지는 것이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의 첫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사람은 자기 신앙의 확실성 안에서 나와 다른 이들을 함부로 배척하는 것이 결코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앞서 신앙에 대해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때로는 이 신앙이라는 것을요, 확실하게 지켜내는 무엇이라고 여길 때가 있어요. 그렇죠? 보통 신앙이라 하면 내가 무언가를 지키는 것이라고 여길 때가 있죠. 확실하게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 지키고자 하는 것을 누군가가 막 흔들어 버리면 그런 사람들은 갑자기 원수가 되고 적이 되고 심지어 악이 되어버립니다. 내가 지키고자 하는 걸 건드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어떤 면에서 이것이 바로 신앙의 위험성입니다. 복음서에서 이러한 확실성으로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무리가 있어요. 아주 잘 이 신앙의 확실성을 가지고 살아간 무리들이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요, 늘 무언가를 지키고자 했어요. 그래서 자기들의 세계 안에 들어오지 않는 이들은 모두 잘못된 자들이고 범죄한 이들이고 이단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내는 이단이셨어요. 정확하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단이셨어요. 예수님은 그 누구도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비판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비판하시고 비난하신 대상이 있었는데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은 누구도 배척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만은 배척하셨습니다. 이걸 우리가 한번 깊이 고민해 봐야 돼요. 물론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그런 그들조차 자기들이 하는 일을 모른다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셨지만 공생애 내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경고하시고 정말 민망할 정도로 가혹할 정도로 비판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신앙을 철두철미 지킨다고 여겼지만 그들 안에 긍휼과 자비와 사랑이 전혀 없고 늘 자신과 다른 자기 세계에 들어오지 않는 이들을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는 오만함으로 가득했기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 신앙을 지킨다고 확신했지만 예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신앙을 완전히 왜곡하고 있었고 하나님께 가고자 하는 이들도 가로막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비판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알려주셔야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죄인으로 여기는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 또 세리와 같은 이들, 창녀들을 찾아가셔서 그들과 어울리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리와 아픈 이들, 이 창녀들은 자기 확신성이 아니라 늘 불안한 가운데 지푸라기 하나라도 잡는 심정으로 살았던 이들이에요. 공동체에 속하기 어려운 외로운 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들에게 가셨어요. 자신을 결코 죄인이라 여기지 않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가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로 인해 괴로워하며 마음과 몸을 둘 곳 없는 이들의 구원자가 되셔서 그들의 무거운 짐을 다 짊어지셨습니다. 늘 성전 밖에 있던 외로운 이들에게 예수님은 찾아가셔서 예수님은 친히 그들의 안식일이 되어주시고 그들의 성전이 되어주셨어요. 종국엔 예수님은 우리가 함께 들었던 찬양처럼 그 외로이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향하셨습니다. 우리의 예수님은 그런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역시 서로의 짐을, 서로의 약함과 서로의 죄성과 서로의 실책을 함께 짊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말 못한 사정으로 예배에 나오지 못할 때 홀로 조용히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이들에게 왜 그렇게밖에 신앙생활 하지 않느냐며 핀잔 줄 것이 아니라 나 역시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면서 그런 이들과 함께 짐을 지어야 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법이 무엇인가요? 요한복음 십삼 장을 보시면 새 계명의 말씀에 따라 그리스도의 법은 서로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의 법이 그리스도의 법이에요. 짐을 서로 지는 건 서로 사랑하라. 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절에서와 같이 아무것도 되지 못한 자로서 무언가 된 줄로 생각하는 것만큼 스스로를 속이는 일이 없는 겁니다. 사 절에서와 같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살피면 그만이고 남에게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 절에서와 같이 그저 자기 짐을 지면 되는 거예요. 타인에게 그 짐 지라고 요구할 권리가 없는 겁니다. 자기의 짐을 지며 자기도 유혹에 빠질 수 있는 죄인임을 알 때 옆에 있는 형제 자매의 짐을 우리가 함께 짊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긍휼히 여기며 함께 짐을 지고 걸어가는 공동체가 성령의 열매 맺는 교회이기에 그렇습니다. 이제 육 절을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아멘. 이 말씀 역시 짐을 서로 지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방 세계에서 복음을 전할 때 돈을 받기 위해 복음을 전한다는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생업을 유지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전에 새벽 예배 때도 설교한 적이 있었는데 그 실제 헬라 세계에서는 웅변가들이 뒷돈을 바라며 대중 앞에서 연설하는 일들이 아주 흔했다 그럽니다. 그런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방 세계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 바울 사도는 그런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생업을 유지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구 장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다른 사도들은 대개 유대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런 오해를 받을 일도 별로 없고 또한 교회가 생활비를 다 지원해 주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육 절의 말씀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이들, 말씀을 전하는 이들은 대개 다른 생활, 생활력이 없기 때문에 가르침을 받는 이들은 가르치는 이들의 생활이 유지되도록 함께 짐을 지라는 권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목회자로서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이 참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현대의 목회자는 온전히 말씀을 맡은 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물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에 얼마나 집중하는지 그렇지 못한지, 말씀을 얼마나 유창하게 잘 전하는지 그렇지 못한지에 상관없이 목회자의 사명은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것에 있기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사명과 은사가 현대의 교회에서는 많이 퇴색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죠.
저 개인적으로는 목회자는 늘 구도자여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구도자여야 할 목회자가 현대사회에서는 점점 관리자가 되어가는 그런 경향이 커지고 있습니다. 조직을 관리하는, 어떻게 보면 관리자가 되어가는 거죠. 이 역시 제 개인의 관점이지만 교회는 조금은 심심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본질적이며 필수적인 것은 하되 나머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일상을 잘 살아가도록 교우들을 돕고 격려하는 것이 목회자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채로운 프로그램들, 프로그램들과 또 과도한 그 모임들, 행사들, 이런 것들은 목회자와 교우 모두를 불필요하게 바쁘게 만들기에 그렇습니다. 어, 실제로 저의 동료들이 있었던 교회이기도 하지만 경기도의 한 교회에서 계속 순환되는 행사와 프로그램들로 인해서 결국 교인의 리더 그룹들이 다 영적으로 탈진하고 교회도 탈진해버린, 그리고 교역자마저 탈진해버린 그런 교회의 사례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사역하던 잘하는 저의 어, 목사님도 탈진해서 그만 어, 공황장애가 오고 결국 지금 제주도에 내려가서 아주 행복하게 목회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이들은 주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준비하고 잘 전하고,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이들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이 서로의 영적인 필요와 육적인 필요를 채우고 나누는 그런 순수한 오고가는 이게 순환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나눔 역시 서로의 짐을 함께 지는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갑자기 고백하자면 우리 교회에서 정말 행복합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자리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목회자로서 지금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멘이죠? <laughs> 네, 이제 바울은 칠 절부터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정리하고 있어요. 바울은 다시 한번 강조하며 스스로 속이지 말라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삼 절에서 말씀드렸죠? 바울이 바울 삼 절에 빗대어 보면 다시 한번 스스로 무엇이 된 것처럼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제발, 제발 부탁인데 스스로 무엇이 된 것처럼 여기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될 것인데 팔 절에서와 같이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 즉 자기가 무엇이 된 줄 알고 다른 이들을 판단만 하면서 함께 짐을 지려고 하지 않는 이들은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늘 다른 이들의 죄를 보고 늘 판단하고 왜 그래 불평하고 그런 이들은요, 육체로 심어서 육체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왜 그렇죠? 타인의 죄만을 들추어내려는 마음, 좋은 것을 함께 나누려 하지 않는 마음에는 어떤 것이 도사리고 있습니까? 인간의 오만함과 탐욕이 그 안에 다 도사리고 있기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내면에 있는 건 결국엔 외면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는 곧 오 장에서 말씀한 육체의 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지는 것과 분열함, 이것과도 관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타인의 죄와 기꺼이 함께 짐을 지려는 마음, 공동체 안에서 좋은 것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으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됩니다. 이는 곧 성령의 열매, 즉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인 거죠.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죄를 짊어지는 삶, 서로의 필요를 함께 채우고 나누는 삶을 바로 여기에서부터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가 천국의 무엇 무엇이라고 들었었죠? 주일 예배 시에 천국의 모델하우스. 맞습니다. 주일에 천국의 모델하우스라고 들었잖아요. 왜 그렇죠? 서로의 짐을 함께 짊어지고 좋은 것을 함께 나누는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교회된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야말로 교회는 최종적으로 맛보게 될 영생을 바로 여기에서부터 누리게 될 천국의 모델하우스가 되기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산다는 것이 결코 쉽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이 권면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늘 유혹이 있잖아요. 또 세상의 가치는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는 저 문 밖을 나가면 정말로 치열하게 살아야 돼요. 치열하게 살지 않으면 생존하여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 말씀 듣고 여기에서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하나의 이상과 같이 하나의 허상처럼 여겨질 때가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고 잡히지가 않습니다.
바울이 살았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율법주의자들과 영지주의와 같은 이단의 도전이 끊임없이 있었고, 바울의 외모를 보며 무시하는 이들이 계속해서 있었고, 공동체 안의 분파로 인한 갈등이 계속 지역마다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나 괴롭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이 그렇게 행복하고 좋은 일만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바울은 구절에서 이렇게 격려하고 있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서 한 목소리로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우리의 이 치열한 현실 속에서 나의 확실성을 가지고 상대방을 비난하며 살아가는 것이 정당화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정의라고 여겨지는 정말 이 뜨거운 현실 속에서 형제 자매의 죄를 함께 짊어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지 내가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과 짐을 지고 싶지 않기에 그래요. 그러나 바로 이것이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이기 때문에 교회된 우리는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흔들리면, 교회가 무너지면 세상도 무너지고 세상도 흔들리기에 그렇습니다. 교회된 우리가 바로 서 있지 않으면, 교회된 우리가 화평을 연습하지 않으면, 교회된 우리가 서로 화해하지 않으면 우리가 세상 속에 존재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기에 그렇습니다. 또한 자기의 것만을 챙기고 돈이 목적되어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나의 자산을 늘려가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는 이 순수한 나눔과 이 순수한 순환을 추구하는 삶, 당연히 손해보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나눔을 통해서 서로의 필요를 채우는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된 교우 여러분, 선을 행하는 것이 무의미해 보이고 손해보는 것 같을지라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엔 아름다운 결실을 우리 모두가 다 맺게 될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은 결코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성령의 열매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맺게 되는 열매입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도록 늘 성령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성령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의 교회를 성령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도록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함께 의지하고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열매가 맺혀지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희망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 자신과 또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잠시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어, 서로의 짐을 짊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좋은 것을 서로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 이 땅에서 영원한 영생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다 함께 잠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서로의 짐을 짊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름다운 것을 서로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함께 짐을 나누어 가짐으로 바로 여기에서부터 주님이 허락하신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로 여기가 천국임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연약하여 우리 스스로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서로의 죄책을, 연약함을 짊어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의 필요를 채우고 좋은 것을 함께 나눈 넉넉한 가슴을 가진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점점 퍽퍽해져가는 세상살이 가운데 교회에 오면 웃을 수 있고, 교회에 오면 희망을 발견하고, 교회에 오면 생기가 넘쳐나고, 교회에 오면 영생을 발견하는 기쁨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